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최근에 airdrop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에 나온 칼데라 영상입니다. 칼데라는 이번에 에라라는 코인으로 airdrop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레이어 쓰리 작업을 꽤 오래전에 진행했던 것 같은데 사전 클레임을 신청해야만 줬었고 대략 이백에서 이백오십 개 정도 어느 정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거래소들을 살펴보게 되면 바이낸스에서 알파 airdrop으로 백오십 개를 받았고요. launchpool에 참여한 사람들도 airdrop을 받았습니다. 바이낸스의 알파 airdrop은 꾸준하게 매일매일 알파 거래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대략적으로 거래량에 따라서 포인트를 모으고 십오 일마다 하루씩 빠져나가면서 포인트가 빠지고 매일매일 채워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백 언저리 포인트가 쌓이게 되면 이러한 airdrop들을 노릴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평균적으로 십오 포인트를 사용해서 airdrop을 받으면 사십에서 육십 달러 정도가 벌리게 되고, 저는 이천백 달러로 하루에 열여섯 번 정도 거래해서 거래 수수료로 삼에서 사 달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십오 일 동안 오십 달러 내외를 사용하는 대신에 airdrop은 세네 번 정도 받으니까 조금 이익이라 보고 있고요. 이번 에라 코인의 경우에도 그 정도의 이익일 거라 봤는데 지금 가치로는 약 이백삼십 달러로 거의 약간 대박이 난 상태입니다. 칼데라의 airdrop과 바이낸스의 이벤트는 현재는 끝난 이벤트니까 참여가 불가한데 지금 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가장 대박으로 맛있어 보이는 부분은 바이비트의 신규 사용자 전용 이벤트가 꽤나 맛있게 잘 나온 이벤트라 보고 있습니다. 평소에도 토큰 스플래시에서 신규 가입 이벤트다 보니까 십에서 이십만 원 선으로 빠져나오거나 이보다 적은 경우가 많은데요. 칼데라의 에라코인도 그 정도로 측정했을 텐데 코인 가격이 엄청나게 떡상하면서 꽤나 맛있는 이벤트로 변한 것 같습니다. 지금 추정으로는 약 삼백 달러로 신규 가입하고 바로 받을 수 있는 약 사십오만 원짜리 이벤트라 볼 수 있고요. 토큰 스플래시의 내용을 보게 되면 신규 기존 유저 전부 팔십만 에라 코인을 N빵으로 나누는 거래 이벤트가 있습니다. 기간은 칠월 십팔일 저녁 일곱 시부터 팔월 일일까지고요. 최소 오백 달러 이상의 거래량을 기록하면 거래량에 따라서 분배됩니다. 팔십만 개가 얼만가 보니까 십칠억 상당이니까 상금풀도 작은 편이 절대 아닙니다. 대부분 무슨 이벤트다 하면 삼만 달러 상금풀, 조금 크면 십만 달러 상금풀 정도로 이러는 경우가 매우 많은데 백이십이만 달러치의 상금풀은 규모가 꽤나 크고요. 다만 기간이 길고 전체 참여자 거래금액 대비라서 어느 정도 거래량을 많이 쌓는 경우가 아니라면 받는 금액은 생각보다 작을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바이빗에서 토큰 스플래시를 좀 하는 분들은 다들 아시니까 더욱더 거래 볼륨을 올릴 것 같고요. 신규 가입 이벤트의 보상풀은 이보다 더 큽니다. 약 백이십만 개의 에라를 나눠주고 있는데요. 한 사람당 약 이백 개의 에라를 주고 있습니다. 위에서 설명했듯이 약 사십오만 원을 바로 받을 수 있고요. 선착순 육천 명이 받을 수 있습니다. 아마 최근에 엔엑스피씨가 대박 이벤트였다 보니까 넥스패스를 포함해서 신규 가입자가 많이 없을 수도 있어서 경쟁률은 높지는 않을 것 같고요. 참여 방법은 신규 가입 이후에 본인 인증 레벨 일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본인 인증 부분은 한국 거래소들에서 입출금 때도 반드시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task는 둘 중에 하나만 해도 되는데 천이백 개의 에라코인을 입금하거나 백 테더를 입금하고 백 테더만큼 에라코인을 거래하면 됩니다. 이 중에서는 당연하게도 백십 테더 정도 입금해서 에라를 샀다 파는 게 더 가성비는 있습니다. 이 이벤트에는 단점도 물론 존재합니다. 당연히 신규 가입자 전용 이벤트이기 때문에 기존 유저는 참여를 할 수가 없고요. 아마 동일 아이피, 스마트폰, 와이파이 등도 잡힐 테니까 이 부분은 유의해서 가족, 친구 등등으로 참여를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바이빗 거래소에 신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파트너 코드를 넣을 시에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가 할인됩니다. 신규 가입 이후에는 신원 확인을 완료해야 하는데요. 가입부터 신원 인증까지 모바일이 편하기 때문에 모바일로 진행해 주시는 게 원활합니다. 저는 레벨 이인데 레벨 일만 인증하셔도 되고요. 모바일에서 가입 이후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이후에 백 달러를 입금하기 이전에 이벤트 페이지에서 등록 버튼을 누르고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신규 가입자가 아니라서 하단에 등록 버튼이 따로 없지만 신규 유저용 버튼이 있다면 최대한 빠르게 눌러주시고요. 이벤트가 육천 명 선착순이기 때문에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후에 바이빗 거래소에서 deposit 버튼을 클릭해서 입금을 진행하면 됩니다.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고 입금 네트워크는 대부분 한국은 트론 네트워크를 이용하니까 티알씨 이십 네트워크를 선택합니다. 본인이 사용하시는 업비트나 빗썸 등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구입한 이후에 트론 네트워크로 출금을 진행하면 되고요. 바이낸스 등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계신다면 수수료가 저렴한 네트워크를 골라서 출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백 유에스디티를 딱 맞추기보다는 백십 유에스디티나 이 정도로 여유를 주는 걸 선호하고요. 바이비트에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를 펀딩 계정에서 트랜스퍼 버튼을 클릭해서 트레이딩 계정으로 옮겨주시고 검색창에 이알에이를 검색하셔서 업비트나 빗썸 등과 동일하게 코인을 구입하고 팔면 됩니다. 바이낸스와 바이빗 거래소가 아닌 비트겟 거래소도 에라코인의 launchpool이 열렸습니다. 딱 삼 일 동안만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참여가 가능한 풀로는 비지비, 비티씨, 이더 풀로 열렸습니다. 이 토큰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launchpool은 내 돈 들어가는 부분이 없이 삼 일 정도 내 코인을 맡겨만 두고 이자로 이알에이 코인을 받는 부분입니다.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Gate 거래소의 에라 이벤트는 거래해야 되는 캔디밤으로만 열려서 거래 이벤트라 봐야 될 것 같고요. MEXC 거래소 역시 입금 및 거래 이벤트로 열렸습니다. MEXC 거래소의 신규 사용자 미션도 꽤나 좋아 보이는데 방식은 위에서 설명드린 바이비트와 비슷한 편이고요. 다른 부분만 말씀드리면 케이와이씨 인증의 경우에 기본 인증이 아닌 고급 인증까지 받아야 되는 부분이 하나 다르고요. 이백 개 에라를 받을 수 있는 거래량도 비슷한데 여기는 첫 구백 명 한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빡빡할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는 거래소가 큰 대신에 선착순도 많은 편이고 맥스씨는 그만큼 선착순이 구백 명 한정입니다. 조금 더 다른 부분으로는 MEXC 거래소는 한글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국내 거래소와 입출금을 할 수가 없고요. 업비트 빗썸에서 바이낸스 바이빗을 거쳐서 맥스씨로 코인을 보내야 한다는 부분이 조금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현재 칼데라의 에라 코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저는 사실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달러를 예상하는 분들이 많았고 저도 그 정도 급이라 생각했는데요. 정말 많은 오십 계정 정도를 airdrop을 받았는데 airdrop 신청 중에서 사람 증명이 필요했고 사람 증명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이게 조금 빡센 부분이기도 했고 큰 돈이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했었는데요. 다음번에도 동일하게 airdrop 조건 중에서 인간 증명이 필요하게 될 때는 어떻게 다계정들의 점수를 올릴지 조금 고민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한테는 아직까지도 어려운 부분이고요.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